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Scene Investigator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Which case file would you like to tackle?
우리 정답을 한번 다 맞춰봅시다. 이거 내가 제가 봤을 때
Loading scenario.
시나리오 일부터 삼까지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에.
Good luck.
예, 반갑습니다. 이이칠에 사삼구칠. 아! 아이린? 아, 그렇네. 이 전화번호 토마스의 전화번호였던 거야. 그치? 그래서 토마스가 와가지고 그 필립이라는 놈을 죽인 거지. 그러면 로즈가 맞은 거야. 로즈가 죽을 뻔한 거야. 그치? 토마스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겠네. 그럼 다 맞겠네 이제. 그 다음 마지막 구월 십팔일 누가 아이들 픽업했나, 이게 문제거든? 이 맞는 것 같고. 십일월 십육일이요. 토마스 해링턴은 거실 천장에 매달린 삼십육 사세의 약혼자 캐서린 배튼. 아동보호국, 아동보호국 씨피에스. 그러니까 살인자 누군가, 누가 창문으로 나왔나? 필립, 토드. 여기만 이렇게 하면은 백 퍼센트 정답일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어림도 없다.
여덟 개에서 열두 개?
Well done. You've passed this case file.
아, 뭐야? 씨피에스가 아니고. 아, 이거 있구나. 십일월 십일 새벽이니까 이때구나. 말리 밀튼 호텔. 십일월 십일에, 십일월 십일에 예약한 사람이구나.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일 오후 열두 시, 열한 시 십이 분. 얼굴에 멍 있는 사람. 십일월 십일일 로즈. 말리가 만난 사람 누굴까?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 프랭크 맞는 것 같다. 그치. 십일월 십일에 고객이 많긴 하지만 스테파니아 아니면 말리. 말리에 돈 훔친 사람은 밀턴 호텔이야. 밀턴 호텔. 프랭크가 맞는 것 같다. 프, 프랭크. 십일월 십일이다. 오케이! 하나 늘었다. 그쵸?
Well done. You've passed this case file.
십일월 십사일. 별일 없고. 그러면 두 번이 끝인 것 같은데? 정답은 이 아니야? 아, 이게 왜,
Well done. You've passed this case file.
아, 이 정답, 정답이 뭐야?
Which case file would you like to tackle?
서술상으로는 두 번인데 세 번인가? 세 번. 어? 세 번 맞네?
Well done. You've passed this case file.
오케이, nice.
Loading complete.
지금 여기는 십일월 십육일, 그러니까 어제 그 다음 날이야.
Good luck.
바로 그 바로 다음 날이거든요. 여기서 이게 삼 번 시나리오인데 토마스가 여기서 죽었고 살인자는 필립 맞아. 다만 창문으로 누가 들어왔는지 알 수가 없어. 창문으로 누가 들어왔을까? 여기서 빵빵 쏘고 왔단 말이야, 여기. 주-, 그래 죽였겠지, 그치? 여기 총알 두 방 맞고 죽었겠지. 여기 머리 피가, 피를 쏟고 쓰러졌네. 자, 그건 좋아. 누가 창문으로 들어왔나? 창문이, 아! 아! 토마스! 네, 이제 알겠다. 이게 토마스가 지금 집주인한테 독촉을 받아가지고 방문, 방, 그, 으로 들어올 수가 없었던 거야. 그래서 그냥 들어온 거고. 필립은 여기서 얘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 보고 쫓아와가지고 죽이고 간 거겠지. 이렇게, 이 발자국 이렇게 거꾸로 찍혀있긴 하지만, 얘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죽이고, 그치? 발 이렇게 들어와서 죽이고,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뭐 있나 근데?
이렇게 찍고 나온 거지. 이렇게 빵 빵 쏘고 피 묻어서 찍찍하고 뒤로 뒷걸음질 쳐서 나가고, 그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창문으로는 토마스가 들어온 거야. 근데 누가? 누가 아이들을 픽업했나 도대체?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이 맞는지 볼게요. 맞, 첫 번째 문제가 남았어. 누, 도대체 누가 픽업을 한 걸까? 픽업을 한 사람이 누굴까? 아이들을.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에 픽업 삼사팔에 일일삼에 구칠오삼. 삼사팔에 일일삼에 구칠오삼. 해나 올슨. 해나 올슨. 구월 십삼일 오후 세 시. 해나 올슨. 해나가, 해나 올슨이 누구지? 구월 십삼일? 해나? 해나라는 사람이야 설마? 해나? 어? 해나가 그럼 누구야 도대체?
Congratulations! You've aced this case file.
해나가 누구야? 해나 올슨이라는 사람 누구냐고 도대체. 어? 나 지금 약간 소름 돋았어요. 해나 올슨이라는 사람 누구길래 도대체? 잠시만요. 해나 올슨이 누군지 검색 좀 해봐야겠는데? 헤이즐의 얘기를 해야 되나? 헤이즐.
Which case file would you like to tackle?
자, 이렇게 해서 시나리오 원을 클리어했고요.